에, 우리나라의 그 섬이 몇 개인가 하는 게 여러분 혹시 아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. 아까 밥 먹다가 여쭤봤는데 어느 분이요. 우리나라에는 삼천백육십 개의 섬이 있다고 합니다. 물론 다 사람이 사는 건 아니고, 어, 사람이 살고 있는 섬은 그 중에서 사백이십칠 개 섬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북에는 그 자세히는 모르겠지만은 오백십칠 개 섬으로 그렇게, 예, 통계가 되어 있습니다. 저희 선교회는 <clears throat> 섬교회가, 어, 이렇게 순방하면서 선교 활동하는 게 아니라 교회가 없는 섬만을 다니고 있습니다. 아까 사람이 살고 있는 섬이 사백이십칠 개 섬이라고 그랬는데 그 중에 이백칠십 개 섬에는 교회가 있습니다. 나머지 백오십칠 개 섬에는 교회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사람이 살고 있는 섬 중에서 삼분의 일 가량은 교회가 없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직 하면은 교회가 없을까 싶지요. 그렇습니다. 한 세대, 두 세대, 또 어느 섬에 가면은 한 사람, 두 사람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의 통계를 보면은 한 세대만 살고 있는 섬은 열여덟 개 섬으로 나와 있습니다. 교회가 없는 섬들은 대부분 열 명, 많아봐야 스무 명 그 정도밖에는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해서 아무리 신학교가 <clears throat> 커지고 신학생이 많이 나와도 아마 이 섬에는 교회 세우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은 배를 타고 그 섬에 갑니다. 에, 배가 한 척이 전국을 순회하는 게 아니라 전국 곳곳에 저희 선교선 이름을 방주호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제일 첫 번째 이십 년 전에 저희들이 이제 창립이 돼서 처음에 만들었던 선교선 이름을 방주 일 호, 그 다음에 방주 이 호, 그렇게 해서 현재 방주 십삼 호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 서, 이 선교선은 섬에 근거지를 두고 있습니다. 그래서 모두 다 섬 목사님들로 구성되어 있는 그 방주 운항 책임자들이 있습니다. 물론 선장님들이죠. 예, 섬 교회를 목회하고 있기 때문에 주일날에는 자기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요. 평일날, 평일날 하루를 이용해서 주변에 한 다섯 개 정도로 이렇게 구역을 우리가 이렇게 묶어주게 되는데 그 섬을 순회하면서 전도하고 또 예배를 드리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예, 제가 여러 말씀을 못 드리기 때문에 동영상 한 편을 준비해 왔습니다. 예, 이것을 보시면은 우리나라 그 섬은 물론이고 특별히 이 방주호 선교선이 순회하면서 활동하는, 예, 그런 내용으로 칠 분가량의 다큐멘터리 한 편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.